대한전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오늘 대한전선 다시 만 오천 원까지 아직 작지만은 유의미한 반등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물론 올라와봤자 만 오천 원밖에 안 되고요. 우리 주가 지금 십일 선에서 저항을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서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이십일 선, 육십일 선 그리고 매물대까지 싹 다 잡아먹고 올라가야 다시 제자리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 지금 백이십일 선까지 내려가기 직전에 왜 갑자기 왜 하필 지금 시점에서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까? 물론 지금 자리에 반등이 나와도 우리가 머리 위에 있는 이 저항대를 잡아먹지 못하면은요, 그냥 하락 추세의 연장선밖에 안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 말입니다. 지금 주가가 올라가는 이유를 알면은요, 우리가 이번 구월 달에 우리가 지난번 사월 달에 매매해봤던 것처럼 작년 십이월 달에 매매해봤던 것처럼 다시 한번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결론 지어 드리겠습니다. 지금 자리가 정말로 올라가서 우리가 다 수익 볼 수 있는 자리인지 아니면은 그냥 찔끔 올라가가지고 떨어질 자리인지 그거 알아보는 방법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 과거의 역사가 한 가지 사실을 증명합니다. 단순히 차트가 깨졌다, 뭐 저점을 이탈했다, 그 사실만 가지고 대한전선의 시세가 끝났다고 판단할 수 없다고 말입니다. 정말로 뭐 차트가 무너졌다? 그러면 주가 계속 떨어져야 됩니까? 아니죠. 그래도 사월 달에 딛고 잘만 올라갔어요. 그래도 작년 십이월 달에 잘만 올라갔습니다. 물론 그냥 올라간 거 아니었습니다. 우리 작년 십이월 달에 주가 왜 올라갔습니까? 만 원까지 박살났던 주가 왜 올라갔어요? 싱가포르에서 수주 따내고 영국에서 전력망 수주 따내가지고 연달아 수주 대박을 터뜨리면서 만 원짜리가 만 사천 원까지 폭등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그 이후에도 거의 같은 역사가 반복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지난 사월 달에 또 만 원까지 주가가 박살이 났어요. 하지만 대통령 선거가 끝나고 나서 왜 우리 주가 폭등했습니까? 정부의 에너지 정책 최수혜주로서 서해안 에너지 고속도로 해상풍력 얘기 나오면서 해저 케이블 최수혜주로서 큰 시세를 받았죠. 정부의 정책주로서 테마 시세를 받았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지난 칠월달 팔월달에도 같은 역사가 반복됐습니다. 마찬가지로 차트 박살났습니다. 하지만 딛고 올라갔죠. 전고점까지 올라갔다가 떨어졌습니다. 왜 올라갔습니까? 팔월달에 우리 수주 따는 게 한두 개입니까? 해저 케이블, 싱가포르, 카타르. 자, 즉 우리가 지금 자리에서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가기 위해서는 우리 과거의 역사가 그래왔던 것처럼 후속 호재가 추가 수주가 터지건 아니면 지금 엘에스그룹과 경쟁하고 있는 에이치브이디씨 서해안 고속도로 케이블 사업 우리가 따내든지 이런 후속 호재가 터져줘야 우리 주가가 이번 구월 달에도 올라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우리는 항상 똑같은 문제에 직면합니다. 호재가 나오면 주가 올라간다. 그거 누가 몰라요? 우리는 항상 뭐가 몰라, 우리는 항상 뭐가 없어서 문제입니까? 그래서 그 호재가 언제 나오는데요? 그리고 터졌을 때 얼마나 주가가 올라가는데요? 우린 결국 뭐가 없기 때문에 답답한 겁니까? 정보가 없어서 답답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감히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누군가는요, 그런 대한전선의 내부 정보, 수주 따낼 거, 서해안 고속도로 얘기 나올 거, 누군가는 그런 정보들 미리 알고서 바닥에서 우리보다 한 발 먼저 매집을 미리 해놨다면 어떻습니까? 우리가 이런 존재들 뭐라고 통칭합니까? 세력이라고 통칭하죠. 우리 대한전선의 큰 손들, 이 세력들만 따라가면은요, 아무리 주가가 많이 떨어져도 우리가 제값 받고 수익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당연한 얘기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결국에 우리 대한전선 앞으로도 계속 성장한 우량한 기업입니다. 앞으로도 우리 꾸준히 매출도 늘어나고 영업이익도 늘어날 아주 좋은 기업입니다. 특히 영업이익이 앞으로 크게 늘어날 기업이죠. 다만 여러분들, 아무리 좋은 기업에 투자를 했어도 우리가 뭐를 할 줄 알아야 돈을 벌 수 있습니까? 결국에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야 어디가 바닥이고 어디가 고점인지를 구분할 줄 알아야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저는 그 기준을 세력을 통해서 잡자는 겁니다. 세력이 바닥에서 매집한 자리가 노란색 화살표, 이 세력들이 팔고 나간 흔적이 파란색 화살표입니다. 이거 딱 두 가지만 우리가 알고 있어도요, 세력이 바닥에서 쌍바닥 매집해가지고 들어올리고 팔고 나가고, 쌍바닥 매집해서 들어올리고 팔고 나가고, 이런 세력들 들어가고 나간 자리만 알아도 바닥과 고점을 잡아낼 수 있으니까요. 같은 역사가 지난 칠월 달에도 반복이 됐고 여러분들께 이미 결과로 한번 증명한 바 있습니다. 지난 칠월 달에도 팔고 나간 세력이 한 번, 두 번 쌍바닥 매집해가지고 주가 들어올린 바 있어. 주가 들어올린 바 있습니다. 저는 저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지난 팔월 첫째 날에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쌍바닥을 만들면서 다시 주가 올라가게 되니까, 그래서 다음 주에 세력이랑 같이 바닥 잡으면은 최저점 매수해가지고 올라가서 비싸게 잘 팔고 나가면 될 일입니다. 여러분들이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안 눌러주신 분들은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저랑 같이 이 세력들 따라갑시다. 여러분들께 영상 통해서 지금 바닥에서 매집하고 있는 이 작전 세력들이 지금 바닥을 하나, 두 번째 쌍바닥을 잡고 있습니다. 똑같은 패턴이 지금 반복되고 있는 겁니다. 그 두 번째 쌍바닥 패턴이 오늘부로 지금 완성이 되었으니까요. 우리는 이제 뭐 하면 됩니까? 지난번 한 달 전 팔월 첫째 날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것처럼 용기 내서 지금 바닥에서 만 오천 원에서 잡으십시오. 오늘 못 잡으셨으면 내일이라도 잡으십시오. 그리고 어떻게 하면 됩니까? 올라가서 이제 세력들이랑 고점에서 잘 팔고 나가면 그만입니다. 세력이 팔고 나가는 자리 파란색 화살표로 표식이 남습니다. 우리가 지난 팔월 달에는 표식이 안 남았죠. 왜요? 세력들이 전량 매도를 한 게 아니라 분봉에서 분할 매도를 했으니까요.
자, 지금 보시는 차트가 대한전선의 육십 분봉입니다. 우리가 지난 전고점 만 칠천팔백육십 원, 당시 팔월 일일부터 팔월 십일일까지 차트를 분봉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일봉상에서는 드러나지 않는 세력들의 단기 미세 수급이 분봉을 뜯어보면 보입니다. 결국 상대하는 요령은 똑같습니다. 일봉이 됐건 분봉이 됐건 세력이 팔고 나가면 주가는 떨어지고 매집하면 올라갑니다. 팔고 나가면 떨어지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지금 자리 무슨 자리입니까? 지난번 팔월 달에 만 칠천 원에서 팔고 나간 세력이 다시 뭐라고 했어요? 바닥에서 매집을 하는 자리죠. 세력들이 바닥을 하나 한 번 잡고 두 번 바닥을 잡아가지고 들어올리는 이런 모양새가 분봉을 통해서 보면 좀 더 명확하게 드러나게 됩니다. 중요한 건 말입니다. 그럼 지금 자리 우리 이거 팔고 나간 자리 맞아요? 뭐 엘에스전선이나 뭐 소송전 한다고 걱정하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그 소송 작년부터 진행했던 소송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한참 됐어요. 어제 오늘 일이 아닙니다. 그 소송 그거 달고서 지난 유월 달에 주가 폭등한 거예요. 소송한다고 주가 못 올라가는 거 아닙니다. 결국 이 세력들만 따라가면 주가 우리 얼마든지 수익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 지금 자리 이제 뭐만 신경 쓰면 됩니까? 일봉이 됐건 분봉이 됐건 세력들이 팔고 나가는 타점만 조심하면 지금 자리 팔더라도 시세는 바꿔갈 수 있어요. 팔더라도 수익은 보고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감히 한 말씀 올립니다. 이제 바닥 잡혔으니까요. 우리 이번 구월달 시세 온전하게 챙겨갑시다. 팔더라도 시세는 바꿔가세요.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나는 세력이 팔고 나가는 이런 타점들 봐도 모르겠다, 일일이 분봉 체크하는 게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세력이 팔고 나갔대 타점 직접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제 연락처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로 방아, 위에 제 핸드폰 번호로 방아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메시지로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저는 유튜브죠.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잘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수익금 온전하게 챙겨 가셔야 우리가 지난번 일월 달에 했던 것처럼, 지난번 유월 달에 했던 것처럼, 지난번 팔월 달에 했던 것처럼 이번 구월 달 시세도 수익금 온전하게 챙겨 가셔야, 그래야 누가 잘 돼요? 여러분이 잘 돼야 제 유튜브가 잘 됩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여기까지 왔고요. 앞으로도 결과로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려서라도 지금 바닥 잡아드린 것처럼 고점까지 함께 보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뭐를 더 설명드릴 거냐? 자, 결국 전 지금 여러분들에게 뭐를 말씀드리고 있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이 대한전선이라는 우량한 기업을 싸게 사서 비싸게 팔 수 있는지. 자, 지금으로부터 사 년 전입니다. 호반그룹이 우리 대한전선 이제 막 인수했을 때 그 당시 이천이십일 년도 이월 달부터 유월 달까지 차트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당시에 팔천 원 했던 우리 대한전선의 주가 호반그룹이 인수하고 나서 사만 사천 원까지 다섯 배 넘어갔습니다.
저는 지금 여러분들께 뭐를 말씀드리고 싶은 거냐, 주가가 두 배를 가든 다섯 배를 가든 뭐만 따라가면 됩니까? 세력이 매집하고 매도하고 샀다가 팔았다가 바닥과 고점, 이거 두 가지만 알면은요 뭐 할 수 있습니까? 샀다 팔았다 수익금 온전하게 챙겨갈 수 있다는 거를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 덧붙여서 이 검은색 선의 정체에 대해서, 우리 그래서 사 년 전에 주가 어땠습니까? 검은색 선을 타고 올라갔죠. 이게 뭐다? 세력들의 다음 목표가입니다. 저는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뭐를 말씀드릴 거냐, 그러면 우리 앞으로 이번 구월달, 시월달 세력의 다음 목표가에 대해서, 그리고 이런 세력과 타점 그 자체에 대해서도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께 먼저 세력과 타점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목표가 얘기 이어서 진행할 거니까요. 오늘 영상 뒷부분까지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세력과 타점에 대해서 예시를 몇 가지 들어서 상세하게 보시겠습니다.
세력들은 이렇게 매매합니다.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초전도체 테마주 대장이었죠. 세력이 지난 십이월 십오일 날에 매집을 한 거를 제가 포착을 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매매를 들어갔는데요. 근데 세력이 십오일 날에 샀는데 바로 직전에 십삼 일 날에 급락을 했어요. 뉴스로 초전도체 끝났다 이런 식으로 막 뉴스가 나왔거든요. 네, 보이시죠? 십이월 십삼일에 나온 뉴스입니다. 이 축제는 끝났다. 초전도체 근거 없다 하면서 신성 델타테크 십이월 십삼일 날에 심지어 장 끝나고 이런 뉴스가 막 쏟아졌습니다. 기억나시죠? 그게 불과 이거래일죠. 이날인데 지금 뉴스에서 막 아, 초전도체 이제 다 끝났다 이러고 있는데 세력이 샀어요. 그러니까 뉴스랑 반대로 하는 거죠. 세력은 샀단 말입니다. 굉장히 수상하지 않습니까? 저도 굉장히 수상하다고 생각해서 이날 여러분들과 함께 들어갔죠. 제가 진짜 십이월 십오일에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거는 문자 받아라고 하는 네이버에 검색해서 나오는 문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사이트 진짜 있습니다. 검색해서 나와요. 신성 델타테크 이렇게 매매 관점 잡아드렸고, 보시면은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제 위에 있는 문자 번호랑 똑같죠? 저한테 이 번호로 방아라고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이렇게 사백십구 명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얼마에 사서 얼마에 이렇게 관점 적어드렸고요. 이거 왜 사냐? 테마주 변곡점이니까 세력이 매집을 다 했고 그냥 매집하는 것도 아니고 뉴스로 역행해가지고 매집하다. 굉장히 수상하다. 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날 십오일 날에 세력이랑 저희랑 제가 오후 십삼 시경에 보내드렸던 것 같은데 같이 들어가고 나서 이날 십이월에 연말에 무슨 일이 있었냐. 갑자기 그냥 막 아침부터 오르기 시작합니다. 뉴스가 나왔어요. 이십육일 날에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죠. 왜 올랐냐? 김현탁 교수님께서 이제 초전도체 논문 발표 자료 확정이 됐다. 그런 호재죠. 대형 초전도체 관련 호재가 나오면서 초전도체 안 끝났다, 뻥 아니다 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네, 이렇게 상승 시도가 나왔던 그런 모습이고, 이 뉴스가 나오고 나서 또 계속 올라요. 그리고 도중에 보면은 일월 오일 날에 또 이런 뉴스가 나옵니다. 보시면은 일월 오일이거든요. 일월 오일 날에 이런 뉴스가 나와요. 퀀텀 에너지 대표 이석배 대표님께서 연세대에서 초전도체 개, 개발 계획을 밝힌다. 퀀텀 에너지 어디서 들어봤지 않습니까? 신성 델타테크가 왜 초전도체 관련주로, 왜 초전도체 테마 대장주가 됐습니까? 자회사 엘엔에스 벤처 캐피탈을 통해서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 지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력이 부각이 돼가지고 신성 델타테크가 초전도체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테마의 근본입니다. 테마의 근본인 여기서 이석배 대표님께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 자신 있게 밝히시니까 아, 초전도체 안 끝났다, 살아있다. 그게 일월 오일 여기였습니다. 이렇게 뉴스가 계속 나와요. 십이월에 호재 나오고 일월 달에도 호재 계속 나오고. 그런데 뉴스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세력은 팔았어요. 제가 파란 화살표 나오면은 세력이 익절한다 이 뜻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세력이 팔았습니다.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어요. 근데 다 판 게 아니에요. 저희도 이날 분할 익절을 진행했습니다. 저희도 여기서 사가지고 두 배 조금 안 되게 이때 한 팔십 퍼센트 정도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분할로 이렇게 제가 장중에 대응을 해드렸고, 이래서 뉴스 보고 들어가면은 늦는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막상 뉴스가 나오고 나서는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어요. 여기서도 뉴스 보고 한 번 더 올랐지만은 여기서 파셨으면 다행인 건데 더 갈 줄 알고 홀딩하신 분들은 세력이 팔아 제껴가지고 밀렸어요. 저희는 뉴스 보고 안 들어갔지 않습니까? 뭘 보고 들어갔습니까? 세력이 사는 거 보고 들어갔습니다. 이 세력이 여기서 왜 샀겠어요? 아까 봤죠? 여기서는 뉴스에서는 말입니다. 초전도체 다 끝났다 이렇게 막 떠들어댔던데 반대로 한 거예요. 세력은 여기서 샀단 말입니다. 얘네들이 뭘 믿고 샀겠어요? 이거 나올 줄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이 호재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그런 발표할 줄, 뭐 대표님께서 교수님께서 초전도체 살아있다라고 발표 나올 거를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알았으니까 이런 자리에서 자신 있게 살 수 있었던 거예요. 아니면은 모두가 지금 아 초전도체 끝났다 다 팔아야지 모두가 절망하는 시점에서 도대체 무슨 배짱으로 여기서 세력이 이만큼이나 이렇게 샀겠습니까? 우리가 말로는 절망할 때 사서 환호할 때 팔아라라고 하죠. 근데 막상 그렇게 하기 어려워요. 왜냐면 절망할 때는 막 안 좋은 비관론만 다 나오고 환호할 때는 와 좋은 얘기만 나오거든요. 근데 세력은 반대로 합니다. 절망할 때 사가지고 여러분들 박수 칠 때 팔아요. 얘네들은. 저희는 세력이랑 똑같이 매매합니다. 세력이 살 때 같이 들어가서 팔 때 저희도 같이 분할로 먹고 나와요. 제가 목표가 십만 원 잡아들었는데 제가 생각한 목표가보다 더 올라갔어요.
뭐 제가 목표가를 정확히 맞출 수는 없죠. 하지만은 흐름은 이렇게 흘러갑니다. 세력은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여기 중간에도 다 마찬가지예요. 중간에 초전도체 뉴스 나오면 또 오르고 올라가면 세력이 또 팔고, 여기서도 이제 조만간 또 팔 거예요. 목표가 이제 초과 달성했으니까 세력이 팔려고 하겠죠. 정보는 말입니다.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 자체는 평등하지가 않아요. 정보는 불평등합니다. 신성 델타테크 이런 호재가 나올 거라는 거 누구는 알고 있고 누구는 몰라요. 저도 몰랐어요. 하지만은 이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 움직이는 거를 보고 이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 보고 제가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들어간 거예요. 제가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저희는 이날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세력이 타점 나오는 거 확인하고 매집했거든요. 이날 뭘 보고 들어갔냐? 이거 제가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린 문자 내역입니다. 일월 십구일 날에 보내드렸고요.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관점 잡아드렸을 때 변곡매매 세력이 매집한 이제 반도체 종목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기업 내용도 좋아요. 좋은 기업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기업 내용만 가지고 매매하기보다는 좋은 기업 중에서 세력이 이제 매집해서 곧 변곡이 나올 이런 종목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께 드렸던 거고요. 날짜 일월 십구일 오전 열한 시에 이제 보내드렸었고요. 이제 사백육십이 분께서 받아가셨습니다. 자, 일월 십구일이면 요날이죠. 요날 이제 세력이 살 때 저희도 같이 들어갔다는 거 알려드렸고요. 근데 사고 나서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냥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굉장히 수상한 뉴스가 나오면서 같이 올라갔어요. 이십삼 일 장 끝나고 나서 이십사 일부터 해가지고 뉴스가 막 쏟아지기 시작해요. 어떤 뉴스였냐? 지난 일월 이십사일 날에 나왔던 뉴스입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두산 인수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인수합병 엄청난 호재잖아요. 두산그룹에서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인수하는 거 아니냐 이런 뉴스가 나오는데, 물론 공식적으로 회사에서는 아, 그런 검토하고 있지 않다라고 부정을 했습니다만은 부정해도 주가는 더 올랐죠. 그런데 여러분들 세력은 말입니다. 뉴스 나오고 바로 그 다음날에 팔고 나가버렸습니다. 세력이 과연 여기서 뭘 보고 들어갔을까요? 두산 인수설 나올 거 모르고 이 자리에서 잡았을까요? 아니 도대체 음봉으로 이렇게 쭈루룩 밀리는 이 자리에서 뭘 보고 세력이 이렇게 자신 있게 들어갔겠습니까? 저는 뭐 물론 이 세력이 누군지 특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금융감독원만 할 수 있는 거고요. 이분들이 사실 누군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구신지는 몰라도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뭐 내부 관계자인지 두산 관계자신지 몰라도 어쨌든 누군가는 이 호재를 미리 알고 있었고 그분들이 이렇게 세력으로서 시장 영향력을 행사했기 때문에 저한테 포착이 되신 겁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주식시장에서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는 평등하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두산그룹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 사람들은 미리 살 수 있습니다. 흔히 그렇지 않습니까? 뉴스 나오고 사면 늦는다. 반은 맞고 반은 틀려. 뉴스 보고 사셨어도 여기서 잘 팔았으면은 단타로 잘 먹고 나오셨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제때 못 나오셔가지고 힘들게 얻은 수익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일도 비일비재하죠. 왜 비싸게 주고 사십니까? 저희랑 같이 세력이랑 제일 싸게 사자고요. 뭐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주식이라는 거는 결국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면은 장땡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남들보다 싸게 사서 남들보다 비싸게 팔 것인가? 세력이 살 때 같이 사가지고 세력이 팔 때 같이 팔면은 세력이 사는 곳이 곧 저점이고 세력이 파는 곳이 곧 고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만한 시장 영향력을 갖췄기 때문에 우리가 이들을 세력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사실 절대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쉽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는 방앗간이니까요. 여러분들의 이 거친 주식은 방앗간에 맡기십시오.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방아라고 적어서 여러분이 구독자이면 인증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요런 타점 나오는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장중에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보존하기 위한 매도 대응까지도 제가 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일은 단 하나 아주 간단합니다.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방아라고 요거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인증되신 겁니다. 뭐 그 이외에 다른 거 저는 여러분들한테 원하지도 않고 바라지도 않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 보셨죠? 그렇게 종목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따박따박 보내드립니다.
자, 여러분들께 우리 대한전선 분석 이어서 마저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한마디 결론부터 지어드리고 진행하겠습니다. 오늘부로 대한전선의 하락은 끝났습니다. 오늘부로 쌍바닥이 완성되었습니다. 두 번째 바닥이 완성되었기 때문에 오늘부로 대한전선의 하락은 끝났고요. 이번 주 확실하게 자리 잡아놓고 다음 주부터 이번 구월달 상승이 본격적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러니 지금 자리 우리 뭐 하면 됩니까? 세력이랑 같이 바닥에서 매집하십시오. 위에서 지금 손실 보신 분들 용기 내서 지금 만 오천 원한테 잡으십시오. 저랑 같이 바닥부터 잡아가지고 우리 지난번 유월달에 팔월달에 했던 것처럼 고점에서 잘 팔고 나갑시다. 자, 그럼 저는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뭐를 더 설명드릴 거냐, 이 세력의 최종 목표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리 머리 위에 검은색 지표를 하나 추가했습니다. 얘가 지금 어디 걸려있죠? 검은색 지표가 이만 사천 원대에 걸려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우리가 지난 호반 때도 겪어봤죠. 결국에 세력들의 최종 목표가는 바로 이 검은색 선까지 주가를 올려놓는 게 얘네들의 목표예요. 그럼 지금 자리에서 이만 사천 원까지 주식을 더 올려놓겠다는 게 누구? 지금 바닥에서 매집하고 있는 대한전선의 큰손들 작전 세력의 다음 계획입니다. 자, 그럼 지금 자리에서 못해도 여러분들 지금 몇 프로를 더 올리겠다는 겁니까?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를 추가 상승을 올리겠다는 거죠. 물론 이번 달 안에는 힘들 거고 아마 추석 이후까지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아마 한 달 정도는 더 봐야 될 것 같고요. 중요한 거는 말입니다. 이번 하반기에 올해 가을에 이 주가 여기서 이만 원을 다시 넘어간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겠습니까? 그리고 정말로 이번 구월달 안에 유의미한 반등이 나오는지, 시월달까지 보면은 이만 사천 원까지 주가가 더 올라가는지 여러분들 눈으로 직접 확인해 주시기 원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주가가 올라가서 우리는 앞으로도 어떻게 하면 됩니까? 세력들이 슬그머니 팔고 나가는 타점이 나올 때, 세력들이 팔고 나갈 때 이번에도 고점에서 잘 팔고 나가면 될 일입니다. 혹시 지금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나는 지난번 팔월 달에 유월 달에 제때 매도를 못 해가지고 고생하시는 분들 계시면은요, 이번 구월 달, 시월 달 타점도 제가 똑같이 알려드릴 테니까요. 위에 제 연락처로 방아라고 지금 시간 있고 여유 있을 때 문자 메시지 두 글자 적어서 한 통씩 남겨두십시오. 그럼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타점 얼마든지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저랑 같이 바닥부터 고점까지 용기 내서 우리 공포에 사서 환희에 제값 받고 팔아봅시다. 자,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뭐를 말씀드렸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대한전선 이 떨어지는 하락 추세에서, 이 떨어지는 하락장에서 어떻게 해야 다시 수익 볼 수 있는지 그 기준과 원칙에 대해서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제 영상 꾸준하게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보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는 차원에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마치고자 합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내용이나 아니면 나는 대한전선이 아니라 다른 게 궁금하다, 다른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제 연락처로 방아라고 똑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되 밑에다가 본인이 궁금하신 내용을 따로 기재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오늘 저녁 중에, 오늘 밤 중에 일일이 확인해 두겠습니다. 저는요, 유튜브로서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한번 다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수익도 수익이지만은 최대한 스트레스 덜 받고 매매하시기 원합니다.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한번 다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 위해서 열심히 떠들었습니다. 자, 오늘부로 대한전선의 하락은 끝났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지어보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 올립니다.